Ooh, yeah. So wonderful.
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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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nderful. 언제나 so so wonderful wonderful. 너무 멋진 남자, 그래 너란 남자 사랑해줬잖아. 날 버리고 간 남자.
나한테 갑자기 왜 이래요? 나밖에 없다던 사람이 왜 변해요?
어쩜 좋아요. 아직도 그대 여전히 멋져요. 그대 너무 멋져요.
하루 종일 고민이 많아요. 밤만 되면 잠들기 전에 꼭 울어요.
어지러워요. 아직도 나는 여전히 슬퍼요. 너무너무 슬퍼요.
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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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nderful. 언제나 so so wonderful wonderful. 너무 멋진 남자, 그래 너란 남자 사랑해줬잖아. 날 버리고 갔잖아.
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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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nderful. 언제나 so so wonderful wonderful. 너무 못된 남자, 날 버린 그 남자 사랑했었잖아. 여전히 멋진 남자.
여전히 그댄 너무 멋져요. 나 없이도 어디서든 매력 넘쳐요.
아직도 그대 잊지 못하죠. 난 정말 미쳐요. 이러다가 미쳐 미쳐요.
하루에도 수십 번 울어요. 밤만 되면 네 생각에 잠도 못 자요.
사랑이란 걸 너무 몰라서 아직도 슬퍼요. 너무너무 슬퍼요.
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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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nderful. 언제나 so so wonderful wonderful. 너무 멋진 남자, 그래 너란 남자 사랑해줬잖아. 날 버리고 갔잖아.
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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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nderful. 언제나 so so wonderful wonderful. 너무 못된 남자, 날 버린 그 남자 사랑했었잖아. 여전히 멋진 남자.
흔들어 봐봐 내 맘 떨리도록 막 흔들어 놔.
Please don't stop the music. 이 밤 너를 꽉 안아줄까.
따비따비따비따 날 버렸던 그 남자.
Get up, get up, get up. Shut up, shut up, shut up.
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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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nderful. 언제나 so so wonderful wonderful. 너무 멋진 남자, 그래 너란 남자 사랑해줬잖아. 날 버리고 갔잖아.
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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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nderful. 언제나 so so wonderful wonderful. 너무 못된 남자, 날 버린 그 남자 사랑했었잖아. 여전히 멋진 남자.